육 번 문제입니다. 어, 수소와 원소로 이루어진 안정한 분자에 대한 자료다. 그리고 씨엔오 중 하나고 분자당 구성 원자수는 사 이하다라고 했습니다. 그랬을 때 지금 가나다라 앞으로 이런 문제에 나오는 분자 구조는 다 외워둬야 합니다. 가는 삼각뿔형이고 비공유 전자쌍수가 하나예요. 어, 그랬을 때 질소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분자의 극성이 극성이 맞죠. 나는 구분형입니다. 비공유 전자쌍수가 두 개이기 때문에 에이치 투 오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요. 이것도 극성 분자입니다. 다는 이번에 분자 내 비공유 전자쌍수가 네 개가 있어요. 그러면서 분자의 구조가 극성이 무극성이네요. 무극성. 어, 그러면 일단 X는 질소, Y는 산소, 그 다음에 Z는 당연히 이제 탄소가 되겠죠. 근데 어, Z가 탄소고 Y가 산소니까 요거는 씨오투를 만들어냅니다. 그랬을 때 어, 요거는 분자 내 비공유 전자쌍수가 네 개가 되고요. 그 다음에 결합에서 쌍극자 모멘트를 그림을 그려보면 얘가 상쇄가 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지금 나머지 애들은 여기에서 요런 식으로 그려지면서 얘도 상쇄가 되지 않고, 그 다음에 요것도 상쇄가 되지 않아서 요거는 이제 극성 분자다, 극성 분자다라고 하는데 아까 말 좀 잘못했죠, 그쵸? 얘는 상쇄가 됩니다. 그래서 요거는 무극성이다. 그러면서 얘가 백팔십 도의 결합각을 가지는 직선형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기역은 어, 평면 삼각형이다가 아니고 직선형이다. 그리고 라는 에이치와이제트예요. 그러니까 Y랑 Z가 어, 수소, 그 다음에 산소, 탄소 요건데 결합 항상 이거는 이제 알아놔야 돼, 외워놔야 돼요. 탄소가 이렇게 산소랑 이중 결합하고 요렇게 두 개의 수소와 결합한다. 그래서 탄소는 네 개 결합, 산소는 두 개 결합을 하는 요거고, 비공유 전자쌍 두 개가 여기 있겠죠. 그래서 이것도 아까 우리 문제에서 봤듯이 세 개의 덩어리가 하나, 둘, 셋, 세 개의 어, 전자쌍 덩어리가 있기 때문에 평면 삼각형이고요. 극성은 어, 여기에서 이쪽을 향하겠죠. 그 다음에 여기에선 이쪽을 향하겠죠. 그러니까 이 세 개의 쌍극자 모멘트가 상쇄가 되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극성입니다. 극성. 그래서 니은은 극성이다. 그 다음 디귿의 결합각이 가장 작은 것은 비공유 전자쌍 하나 있는 거, 두 개 있는 거, 하나도 없는 거, 그 다음에 여기 각도 어, 가나다라 중에서입니다. 여기에서 결합각은 어, 지금 라는 대충 한 백이십 도 정도? 어, 니까 뭐 순서, 순서를 요거는 뭐 백이십 도 미만이겠죠? 순서를 정해보자면 라는 대충 뭐 백이십 도 언저리, 다가 백팔십 도, 그 다음에 가가 백칠 도 정도, 그리고 나가 비공유 전자쌍이 두 개가 있으니까 요거보다 더 각도가 작아집니다. 가장 작은 거는 그래서 나가 되겠네요.